자, 이번에 할 게임 Death Trips. 뭔 소리야? 바로 플레이. 죽음의 여행? 음, 자, 탐정인가요? 탐정 제임스는 그 연쇄 살인마 죽음의 숙녀를 잡으러 갔습니다. 마지막 희생자는 음, 이 죽어 마땅한 이 범죄자의 마지막 희생자는 여기 이런 값싼 호텔에서 발견됐대요. 그럼 호텔 배경이야? 가자. 어, 바로 잡아줄게. 자, 탐정? 좀 간지 나는데요? 약간 마치 코난 빙의한 것처럼 재밌네요. 근데 왜 여기에 카운터 안 봐? 일 안 해? 꺼. 안 꺼져. 음, 열쇠 get. 점프 없고요. 저 여기 위에 하나 더 있는데? 이거 뭐야? 여기서 안 보여. 음, 안 되나요? 이거 뭐지? 안 열리고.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나? 저 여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? 두고 가 그냥. 응? 탐정은 원래 쿨하죠? Come on. 오, 여기 벽, 벽이, 엘리베이터 벽이. 오케이. 어, 잠깐만, 왜 이렇게 어두워? Flashlight 키가 뭐지? 잠시만요. 어? 불 켜지나? 어, 켜지네. 아, 켜지네. 뭔데? 미치. 어, 미치, 안 열려. 에? 아, 진짜 끝이야? 뭐지? 아, 저... <laughs> 아, 잠깐만, 끝이야? 끝났어?
오, 레이디 데스 별거 없네요. 그냥 자빠지네. 잡혀볼까? 앞에 가서? 아니 그러면 이거 열쇠 뭐야? 낚시야? 컴퓨터 틀어봐. 혹시 몰라. 스카이힐처럼 안 되고요. 이거 안 돼. 올라가는 거 맞나? 지하는 안 열리고요. 약간 그 진엔딩 따로 있나? 자, 잡혀볼게요. 이번에. 잡히면 데드 씬 있나? 오케이. 잡아라. 오! 그쵸? 아, 이렇게 죽음의 여행 끝났습니다. 뭐 급했나? <laughs> 제가 볼 때는 한국인 같죠? 급한 거 보니까. 자, 여기까지 마무리.